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이 보시고 참 보시기에 좋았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과 피조물이 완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가 죄로 세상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더럽혔습니다. 오염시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오염된 것을 씻어내시고 정화시키시기 위해서 그 방법으로 이 구약시대에는 속죄제사를 드려라, 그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속죄제사를 드려라. 이 속죄제사를 드리는 방법은요, 제물로 쓸 흠없는 짐승을 제사장 앞으로 끌고 와서 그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해요. 누가? 죄인이. 자기가 쓸 제물 위에 머리에 손을 얹는 거예요. 그리고 내 죄가 이 짐승에게, 이 제물에게 전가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은 그 짐승을 가져다가 죽여서 그 피를 받아서 성소에 일곱 번 뿌립니다. 그리고 그 피를 또 회막 안 향단 뿔들에게 발라요. 그리고 나머지 피는 전부를 회막 문 앞에 있는 번제단 밑에 쏟아버립니다. 다 붓습니다. 그리고 그 제물에 쓰여지는 짐승의 몸에서 기름, 기름 대 기름이 있는 곳은 다 모아요. 잘라서. 그리고 그거를 불태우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 제물이 내 대신, 내 죄 대신 죽음으로 내 죄가 씻김을 받습니다. 그런 의미를 상징한, 이게 속죄제사예요. 대속죄일이 되어지면 유대인들은 모두가 다 이 속죄제사를 드려야 됐어요. 또 개인적으로 또 죄를 지어도 이 속죄제사를 드려야 됐어요. 그런데 이런 속죄제사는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완전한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심으로 내 죄를 전가시킨 짐승으로 쓸 제물이 아닌 예수님이 완전한 제물이 되어주셔서 나 대신 죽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속죄 제사를 완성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부터는 더 이상 우리가 내 죄를 짐승에게 전가시키지 않아도 돼요. 짐승으로 제물을 드리기가 어려운 가난한 사람들은 곡식을 가져다 그것을 불태움으로 또 속죄 제사를 드렸는데 더 이상 곡식을 불태우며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완전한 대속의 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내 죄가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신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늘 설교 서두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바로 이런 내용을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것, 우리의 모든 죄가 씻김받는다는 사실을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에 전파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 땅에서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공동체가 되어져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죄 씻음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이 귀한 은혜를 세상 땅끝까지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하라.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신 사명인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성도들은 누구냐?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몸이 되어주시고 우리 성도들은 바로 그 교회의 지체가 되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를 이루어서 바로 세상 가운데 이 사명을 감당해라. 여러분이 교회가 뭐냐? 왜 하나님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느냐? 이것에 대해서 분명한 고백과 이해와 또 간증을 갖고 있어야 돼요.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구약성경의 학개서 말씀을 우리가 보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도 성전의 진정한 의미, 오늘로 말하면 교회의 진정한 의미를 백성들 가운데 전해라. 그런 말씀을 오늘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사실은 성경 말씀만 읽으면 좀 어려워요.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자, 한번 여러분 역사적인 내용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이제 북이스라엘은 망하고 남유다만 남, 남았을 때 이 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망해요. 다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칠십 년 동안의 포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일 차 포로 귀환을 해요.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포로된 자들이, 유다 백성들이 돌아와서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데, 성전의 기초공사만 하고요, 십육 년 동안 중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완전하게 세울 수 있는 그런 재력도 준비가 되지가 않았던 거예요. 기초공사만 하고 십육 년 동안은 머물러. 얼마나 흉물스러웠겠습니까? 그러다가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하라고 하는 이 학개 선지자의 그런 하나님의 뜻을 향한 뜻을 증거한 말씀을 듣고 유다 백성들이 힘을 모아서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성전 건축하는 내용을 이렇게 바라볼 때 과거에 이 노년층들이, 과거 옛날의 역사들을 알고 있던, 보았던 노년층들이 볼 때는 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 이 솔로몬의 성전의 그 화려함에 비교해서는 너무나도 초라한 거예요. 그 규모나 화려함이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실망감을 자꾸 표현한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눈에는 성전의 규모와 크기와 화려함만 보았지 하나님의 성전, 교회의 진정한 의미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꾸 그런 불평들이, 비교의식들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새로 재건되는 성전이 비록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화려하지 못하고 규모도 작지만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과 축복이 이 성전 가운데 충만하게 될 것이다. 그 내용을 학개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비록 이 성전에는 과거에 솔로몬 성전에 있었던 금, 은, 보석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런 화려함이 없다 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성전에 가득가득 차고 넘칠 것이기 때문에 과거에 화려했던 솔로몬 성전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성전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새로 건축하는, 재건하는 이 성전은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더 준비하는, 그리고 세상 가운데 알리는 성격이 그 성전 안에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로 그런 내용을 백성들에게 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순종의 교회가 십칠 년 동안 이렇게 은혜 가운데 인도함을 받고 여기 오면서 참 많은 간증들, 많은 감사의 내용들을 주셨어요. 지금 비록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교우들이 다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고, 그리고 화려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잔치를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 가운데 함께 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요, 크고 화려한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에 비해서 정말 작고 초라한 교회들도 많아요. 성도들이 적어서 스스로 교회가 자립하지 못하는 비전교회들이 약 칠십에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비전교회로 봐야 돼요. 어려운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눈에 보이는 규모나 성도들의 숫자나 어떤 화려함, 이것 때문에 우리가 자부심을 갖거나 또 비교의식 때문에 위축되거나 하지 말고 각자 우리에게 처한 상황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오늘 우리 먼저 이것을 좀 깨달아야 되겠다. 우리는 자꾸 비교해요. 비교의식. 저 교회는 성도들이 저렇게 많아. 저 교회는 저렇게 교회가 커. 저 교회는 저렇게 아름다워. 근데 우리는 이게 뭐야?
여기에서 우리가 스스로 낮아 초라해지고 실망하고. 근데 오늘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교회의 그 성전에 임하면 아름다웠던 솔로몬 성전보다 더 충만한 은혜와 축복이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교회는 죄로 심판받을 세상과 피조물들의 마지막 소망이며 구원의 등대이며 구원의 방주가 되는 사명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 그 어떤 기관과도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교회를 내 개인의 필요를 채우는 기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또 교회가 어떤 나의 요구를 맞추어주는 그런 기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셔도 안 됩니다. 어떤 분은 간혹 이렇게 얘기해요. 아, 이 교회는 나하고 맞아. 이 교회는 나하고 맞지 않아. 여러분 그걸 영적으로 진단하면 얼마나 교만한, 얼마나 무지한 소리인지 아세요? 어떻게 교회가 성도들을 맞춥니까? 어떻게 교회가 성도들의 필요한 것을 채웁니까? 기능이 그게 아닌데. 언제부터인가 교회가 이게 점점 이게 성도들의 요구를 채우는 일에 급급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의 진정한 의미와 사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결과는 뭔지 아십니까? 점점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맛을 잃고 빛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왜? 교회의 기능이 아닌 걸 자꾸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 지체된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은 내 인생, 내 대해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녀손까지 이어질 수 있는 영적 유산이 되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에요. 다윗이 평생의 소망이 뭐냐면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성전을 좀 내가 건축했으면 좋겠다. 자기는 힘도 생겼고 재력도 생겼고 권력도 생겼고 못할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시는 거예요. 왜? 그 손에 너무 많은 피를 보았다는 거죠. 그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그렇게 다윗을 사랑하셨음에도 다윗을 통해서는 건축하게 못하셨어요. 그러면 포기할 법도 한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이게 너무 귀한 영적 유산이기 때문에 자기 아들 대에 가서 그 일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다윗이 외국으로부터 성전 건축에 필요한 것들을 다, 그 재료들을 다 준비해놔요. 백향목들을 수입해오고. 그래서 아들 솔로몬 때 가서 성전을 건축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다윗의 그 자손들이 왜 복을 받고 그 영적 유산이 예수 그리스도 때까지 와서 온 인류 가운데 함께하며 지금도 그 다윗의 축복이 계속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 영적 유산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는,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 요즘 코로나십구로 팬데믹 상황으로 많은 교회들이 흔들리고 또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고 또 우리의 예배생활, 기도생활, 신앙생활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가 또 삼 주간 연장이 됐어요. 좌석수 이십 퍼센트 이상은 모이지 못하게 돼 있어요. 얼마나 답답한 일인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칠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한번 우리 다 같이 소리내셔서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진다 해도 주님의 몸된 교회는 더욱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을 공급받는 충전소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왜? 여호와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어려움에 무너지면 안 돼요. 흔들리면 안 돼요. 오히려 하나님이 성전 가운데, 교회 가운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 더 큰 영광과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더 사랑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는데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혼란과 어려움의 시대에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 공급하실 영광과 축복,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 한번 저를 다 따라서 우리 앞에 올려드린 글을 보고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회를 통해서 시작. 교회를 통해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공급하신다는, 아멘. 어디를 통해서요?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자, 오늘 본문 학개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우리 새번역 말씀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저하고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옛날 찬란한 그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가 주의 말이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과 평화는 세상 그 어떤 기관과 화려한 장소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 충만하고 교회에, 교회를 통하여 세상에 평화를 허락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또 역대하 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자, 함께 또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제물들을 살라버렸고 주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 찼다. 주의 영광이 주의 성전에 가득 찼으므로 제사장들도 주의 성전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 아멘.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솔로몬의 성전에 가득 찼는지 제사장들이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가득 찼다. 이 성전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또 시편 팔십사 편 사 절 오 절 말씀도 보실까요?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사람은 복됩니다. 그들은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고 이미 시온의 순례길에 오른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교회 지체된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이 교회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교회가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믿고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일에 힘을 쓰실 때에 하나님 약속하신 축복, 그리고 평안, 그리고 아름다운 열매들이 우리들의 삶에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교회의 권위를 실추시키고 선교와 부흥의 방해자 역할을 하면 특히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의 교회에 영광이 가득하게 하는 일에 반대하고 그 일을 막게 되면, 막아서 서는 데 앞장서게 되면 처음보다 나중에 더 안 되는 이런 일들, 목회 현장에서 얼마나 많이 보고 체험하는지 몰라요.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이 주님의 전에 임하는데 앞장서시고 헌신하시고 충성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의 대표적인 기능은 예배예요, 예배. 그래서 예배가 살아야 돼요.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것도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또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기 위해서 성막을 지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제사 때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제물이 자신의 생명과 정성을 담아 성결한 것으로 구별하여 드렸고 또 예 제사를 통하여 그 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 기뻐 받으셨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다른 피조물들과 다른 점이 뭐냐? 인간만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존재로 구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특권은 뭐냐면 예배 드리는 사명이에요. 예배에 목숨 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예배에 여러분의 인생을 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는 우리들의 삶에 가장 축복된 행위인 것이고 또 교회의 존재 목적이 목적이 되는 겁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제일 원칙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래서 예배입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도 보면 이 예배 생활이 무너지면 그 사람의 신앙이 병든 것이고 영적 생명이 죽어간다는 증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제일 가득 충만하게 차기 때문에 예배를 방해하고 예배가 중단되는 일은 세상에서 가장 악한 마귀의 계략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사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예배를 드릴 때 성령의 역사가 사라지고 습관에 빠져서 그냥 의식에만 치우쳐서 때우기식의 예배. 여러분, 그런 예배를 통해서는 은혜와 감격, 이걸 경험할 수 없어요. 그런 예배를 반복하다 보면요, 그 예배가, 그런 예배가 온전히 살아있는 예배가 아니기 때문에 영적으로 점점 병들어가고 메말라가는 거예요. 저는 간절히 이 말씀을 준비해서 소원하고 기도한 것은 우리 순종의 교회가 예배를 통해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매 예배 때마다 경험하는 그런 교회, 그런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 예배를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그런 예배를 통해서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대표적인 교회의 기능은 기도인 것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했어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일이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하나님과 소통이 일어나게 되는 장소이고, 또 교회는 반석 위에 세워지고 진리의 기둥과 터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해요. 가정에서 기도하고 일터에서 기도하고 이동하면서 기도하고 다 기도가 중요하고 하나님이 들으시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과 직접적인 소통이 일어나는 교회에서 드리는 기도, 이 기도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 즉각적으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보니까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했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그러니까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 일, 기도하는 일, 그 외에 나를 기쁘게 하고 나의 유익을 구하는 장소로 바뀐다면 강도의 소굴로 교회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 상을 다 엎어버렸어요. 내쫓아버렸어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이 땅에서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 완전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 그리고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만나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그 영광과 축복의 은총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이 말씀 붙잡고 우리 순종의 교회가 더욱 주님 영광 가운데 성장하고 자라나고 부흥하고 세상 가운데로 나가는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